자, 지난 시간 이어서 계속 이어서 들어가도록 합시다. 음, 이 문제 여러분들이 바라보셨고요. 자료를 분석하는 능력이 요즘 문제를, 문제 해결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지식이 있어야 되겠죠. 지식이 있어야 되겠지만 예전 문제 같은 경우는요, 머릿속에 그냥 다 들어가 있어야 됐고요. 그 머릿속에 있는 것을 끄집어서 조건에 맞추어서 접근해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자료 분석 능력이 많이 요구되진 않았어요. 분명 분석하는 능력은 필요하지만, 근데 요즘 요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것처럼 자료만 제대로 분석하는 능력만 있으면 사실 답을 생각보다 쉽게 끌어들일 수 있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보기 이에 가를 참고하여 격에 대해 설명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형태소 경계 환경에서만 나타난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국외음화는 다른 환경에서도, 자, 지난요 이 앞에 부분을 끌고 들어왔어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읽어냈잖아요. 그쵸? 십오 세기, 십팔 세기 중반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면, 자, 그 플러스 이, 그 다음에 그 플러스 이가 결합돼서, 자, 국외음화가 십팔 세기 중반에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런데 똑같은 환경인데, 똑같은 환경? 글쎄요. 음운론적 환경이 다르죠. 여기에서 이가 나타나느냐, 이가 나타나느냐, 아니면 애가 나타나느냐 따라서 얘는 국외음화가 십팔 세기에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 다음 그 플러스 애가 결합된 경우에는 국외음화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국외음화가 나타나는 현상, 자, 뭐죠? 자, 얘가 나타나야 되겠네요. 그쵸? 후의 형태소에. 그래서 다시 한번 앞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앞으로 넘어가 보면 지읒, 치읒 그 음가가 국외음으로 변화되고, 그 다음 이 모음 뒤에서, 아하, 이 모음 뒤에서 국외음으로 실현이 됐군요. 그쵸? 여러분들 국외음화, 자, 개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다른 환경은, 여기에서 다른 환경이라는 것은 한 형태소 내부에서 국외음화가 일어난 현상이다. 아주 간단해요. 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자, 더 많은 내용을 넣을 필요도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수 삼 수 이상 되면 뭐 이제 굳어진다고요. 자기가 공부하는 공부 방법이나 이런 게 굳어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수 삼 수를 넘어가면 삼 수, 사 수가 되면 사 수가 오 수를 부르고 오 수가 육 수를 부르는 이유가 뭐냐면, 잘못된 공부 방법이 굳어져 있다는 것. 이 친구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요, 공부하는 내용이 계속 늘어나요. 공부하는 내용이. 그러니까 이런 심리죠. 내가 공부를 많은 내용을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떨어졌다라는 이런 착각에 빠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 뭐죠? 우리 시험 범위를 가볍게 넘어가서 공부를 해버립니다. 뭐 지디가 석사, 박사 논문 쓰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답지가 거지같이 써요. 그냥 핵심만 쓰면 될 텐데도 불구하고 요구하는 것만 쓰면 되는데, 장수를 하는 친구들 보면요, 십수, 제가 예전에 방학 때마다 어, 한교, 한국어교육과 애들, 교, 국어교사가 되고자 하는 애들 저희 집에서 방학 때 주말마다 가르쳤어요. 그때 장문의 메일을 보낸 저 강원도 십 년 동안 기간제 교사를 했던 여자, 그 여자를 그 학교 애들 가르치는데 저 뭐죠? 끼었단 말이죠. 그래서 제 외장 하드가 결국은 없어졌습니다만은, 그 친구들 보통 그러니까 십수하는 친구들 생각보다 여러분들 많습니다. 들으면 끔찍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공부하시란 말이에요. 공부 방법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공부 방법이 중요한데요. 자, 그래서 그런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장수생들은 답안이 길어요. 정말 군더더기 많고요. 답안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길, 길다는 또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구되는 것은 다른 환경이 뭐냐를 밝혀주면 되는 거예요. 단 한 형태소 내부에서 국외음화가 일어난다. 여기에서 핵심은요, 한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난다가 되겠죠. 지나며와 먹지는 한 형태소의 지나며와 먹지는 한 형태소 내부에서 디나 디에서 국외음화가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하나가 빠져 있네요. 끄 플러스 이 같은 경우도 사실 이 경우를 바라보시면 여러분들 끄 플러스 이는 형태소와 형태소, 형태소와 형태소 경계잖아요. 그쵸? 형태소와 형태소의 경계에서 일어난 현상이에요. 근데 얘와, 자, 이 끝이와 얘 같은 경우는 차이점은 분명히 뭐죠? 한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난다는 거죠. D나 플러스 묘예요. 그러면 뒤에 있는 묘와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형태소 경계가 아니라 하나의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났다는 것. 자, 먹 플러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D도 먹과 결합하면서 형태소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하나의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났다는 것. 자, <clears throat> 이것만 비교하더라도 여러분들 다른 환경이라는 저 내용 충분히 읽으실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자, 그 다음 두 번째.
보기 이의 가를 참고한 다른 환경, 다른 환경은 설명이 됐고요. 보기 이를 참고한 니은의 현상이 일어난 과정을 설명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디 읽어볼까요? 어디, 어디, 어디. 어, 구개음화가 일어날 때, 자, <clears throat> 구개음화가 일어날 때, 자, 얘도 분명히 D 아닌가요? 디귿이 치읓으로, 지읒이나 치읓으로 바뀌어져야 되죠. 디귿은 지읒으로, 티읕은 치읓으로 바뀌어져야 되는데, 얘는 구개음화가 일어날 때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얘 지금 지나면 먹지, 지나면 먹지 모두 구개음화가 일어나 있는데요. 자, 끝에만 제외하고는 구개음화가 일어나는데 왜 얘는, 자, 뭐죠? 구개음화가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여기에서 답이, 요구되는 답이 여기 나타나 있잖아요, 여러분. 자, 환경이 달랐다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빨간색으로 체크를 한 게 뭡니까? 자, 디귿 티읕이 이를 만나서 일어나는 현상이 구개음화인데, 자, 얘는 어디는 뭐죠? 하향 이중 모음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의가, 의가 이 하향 이중 모음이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알고 있다면 틀릴 수 없는 내용이 되겠죠. 자, 나머지는 이중 모음에서 나머지는 다 상향 이중 모음, 하향 이중 모음, 제. 어디는 이라는 구개음화 실현 조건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구개음화 규칙의 적용을 받지 못하다가 제는 구개음화가 아니라 단모음화 규칙의 적용을 받아서 현재의 어디라는 형태를 유지하게 되었다. 자, 이런 내용이 이제 주어지면 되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자, 세 번째 히읗 탈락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교재가 형설에서 나오는데요. 현대문법 태학사에서 나왔고, 그 다음 두 번째는 형설에서 나왔는데, <clears throat> 자, 뭐죠? 형설 정말 편집 추적 더러워서요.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려요. 물론 제 게으름도 거기에 포함이 됩니다만은. 그래서 지금 교재를 보면 이 히읗 탈락 발생 뭐 이거 뒤에 여러분들 보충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보충 자료는 여러분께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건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해도 충분한 내용이에요. 자, 그것까지 질질질 짜면서 시간 늘릴 필요는 없다고 보기 때문에, 자, 이 히읗 탈락 발생 등이 끝나면 나중에 이제 우리가 형태론, 단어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수업했던 내용과 자료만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시험에 나오는 것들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잡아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문법, 중세문법, 이런 문법만 가르친다는 놈에 삼 년 동안 그 앞자리에 앉아있다는 닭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제 노, 뭐죠? 외장하드를 훔쳐간 십수한 여자한테 들었는데요. 자, 왜 그네들이 그렇게 떨어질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 멍청해서요. 저 문법이라는 게 그렇게 참 많은 출제되지 않을 범위까지 점점 점점 점 넓혀서 다루고, 그 다음에 이 중세문법 같은 경우가 도대체 뭐 때문에 다음 달에는 더 중요한 게 있다, 이런 식의 황당무계한 <laughs> 사기에 넘어가는 겁니까? 도대체 뭐가 더 중요한 게 있죠? 기출문제 중세문법 출제된 거 여러분 싹 펼쳐보십시오. 한번 싹 펼쳐보세요.
펼쳐보시고, 제 지금 현재 교재는 절판되어 있죠. 곧 나올 형설 교재. 아, 여러분들 그 다음에 개론서 다 펼쳐보세요. 여러분들이 시중에 있는 개론서, 중세문법 개론서. 자, 그리고 뭐죠? 문법만 가르친다는 애들, 여, 뭐죠? 그런 거 펼쳐보세요, 여러분. 도대체 얼마나, 여러분들이 제발 그런, 뭐죠? 좀 적극적인 그런, 뭐죠? 그런 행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의 방향을 잡고 범위를 설정하는 거예요. 좀 도대체 무슨, 나오지도 않을 것 가지고 막 몇, 몇 년 동안 앞자리에서 처박혀 문법만 쳐들, 아니, 뭐죠? 수업 듣고 있어야 되고. 자, 그게 더 여러분들 나오지 않을 걸 더 공부하는 게 여러분이 떨어지는 이유예요, 여러분. 그 아까운 시간에 문법은요, 초반에 끝내는 거예요. 문법은 초반에 끝내는 것이고요. 아셨습니까? 그 허름한 쓰레기 같은 교재, 제 교재, 옛날 교재를 보시더라도 문법만 가르친다는 애의 교재보다 몇천 배 더 나아요, 여러분. 좀 공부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중심을 잡지 못하면요, 끌려다닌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중심을 잡는 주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실력도 없는 비전공자애들 말에 끌려다니실 이유도 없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중심을 잡는 것, 그게 공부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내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가, 어떻게 바꿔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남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들에게 질문하시란 말이에요. 자, 히읗탈락의 발생, 현대국어에서 히읗탈락. 자, 여러분들이 현대국어에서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 가면 자음군 단순화와 히읗탈락 <clears throat> 등을 제대로 지도하셔야 되죠. 수능 문제다 그러면 이비에스, 지난 시간도 이야기했지만 이비에스 쓰레기 교재 가지고 여러분들이 학생들 가르친다. 나 이비에스 수업 교재 다 수업했다. 이게 쓰레기란 말이거든요, 여러분. 이비에스 교재 수준으로는 수능을 절대 잡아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히읗 탈락을 제대로 지도를 하셔야 되겠죠. <clears throat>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년을 맞는, 맞는다. 그럼 자음군 단순화 히읗 탈락하고 구분할 수 있게 해주면, 자, 수능에서 난이도가 걸려 들어가는 것을 하나 해결해 주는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음절의 초성을 제외하고, 음절, 아니, 음절의 종성을 제외하고, 어두나 비어두에 나타나는 히읗이 비어두의 초성에서, 초성에 실현되는 데 나타나는 제약이라고 했습니다. 음절의 종성을 제외하고, 뭐죠? 어두나 비어두에 나타나던 히읗이 비어두의 초성에 실현되는 데 있어서 저, 나타나는 제약. 우리 현대국어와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현대국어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자, 나 플러스 음절말에 나타나는, 자, 뭐죠? 음절말에 나타나는 히읗이 어디에서, 자, 종성에 있는 경우, 자, 얘를 나, 이렇게 표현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자, 무엇을 낳은, 그러면, 자, 얘가 히읗이 탈락이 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현대국어는 종성에서 히읗이 탈락되는데요. 중세국어에서는 종성을 제외하고, 자, 이건 연, 연철표기 때문이겠죠. 연철표기 때문에 종성을 제외하고 히읗이 비어두의 무엇에 초성에 실현되는데 나타나는 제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초성에 실현되는데 나타나는 제약. 오호. 자, 중세국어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자, 노, 현대국어와 중세국어 똑같이 분석 한번 해보시면, 노 플러스 아가 결합됐다, 중세 노 플러스 아가 결합됐다. 그러면 현대와 차, 어라, 어라. 자, 현대와 차이 나는 건 중세는 뭐가 되는 겁니까? 연철표기 되는 거잖아요. 연철표기. 그래서 노화. 그래서 여기에서 자, 노화로 히읗 탈락이 이루어지고, 현대국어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노화가 <clears throat> 자, 뭐죠? 결합돼서 자, 노화가 되는데 얘가 발음될 때는 뭐로 발음되는 거예요? 노화로 발음이 되는 거죠. 자, 차이점 분명히 읽어내실 수 있죠. 중세국어와 현대국어의 차이점은 아주 간단해요. 히읗 탈락, 자, 이건 중세가 아니라 근대국어죠. 쏘리, 아니, 쌀이. 자, 어, 정, 근대국어에서 히읗 탈락이 발생했죠. 근대국어에서 발생한 히읗 탈락 같은 경우 여러, 아야, 근대국어 맞아. 근대국어에서 나타난 히읗 탈락. 그러면 근대국어에서 나타난 히읗 탈락은 연철이 되기 때문에 얘가 얘로 가서 표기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뭐죠? 얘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두나 비어두에 나타나는 히읗이, 자, 비어두의 초성에 실현되는 데 있어서 제약. 자, 우리 중세구, 현대국어에서는 종성에 나타나는 히읗이, 뭐, 자, 뭐죠? 얘를 맡아, 요, <clears throat> 오어미를 만나서 히읗이 탈락되는 제약. 자, 공통적으로 얘가 나왔으니까, 자, 이에 여러분들이 이 차이점은 분명히 읽으셨겠고요. 공통점으로 여러분들, 자, 히읗 탈락, 자, <clears throat> 아나, 않는, 자, 이 차이점 여러분들 분명히 알고 계시죠? 현대국어에서도 어, 설명을 드렸고요. 항상 음운론적 조건이에요. 음운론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음운론적 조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히읗 탈락, 자, 나흔이, 나, 나흔이 연철이 돼서 초성에 나타나 있기 때문에 어두는 아니더라도 비어두라도 초성에 히읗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얘는 탈락이 이루어졌고, 마늘새 같은 경우도 어두가 아니더라도 초성에 히읗이 나타났으므로 마늘새, 많음으로, 뭐 이런 식으로, 자, 많음으로라는, 자, 이, 이 히읗이 탈락이 됐고요. 히읗 탈락이 이루어진 다음에 그 다음 모음 축약이 일어나는 경우를 바라보면 가히, 자, 어두는 아니더라도 얘가 탈락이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또 모음 축약이 이루어졌네요. 버이도 히읗 탈락 어두가 아니죠. 비어두죠. 비어두의 초성이 나타나는 히읗이 탈락이 돼서 무엇으로? 배로 바뀌어졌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그래서 히읗 탈락 발생, 자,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히읗탈락 발생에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히읗탈락 발생에서 알아둘 건, 근대에 일어났던 히읗탈락 발생에서 일어날 건 두 가지. 현대국어는 종성에서 얘는 연철이 되기 때문에 자, 초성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다. 그 다음에 이렇게 멈추기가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 자, 이것과 관련해서 현대를 생각해보면 현대문법에서는 히읗탈락과 자음군 단순화 구별 분명히 해야 된다. 무슨 말인지 되십니까? 자, 모음 관련 현상의 변화. 이제 우리는 모음 관련 현상의 변화를 다루는데요. 원순 모음화, 의에서 우로의 변화다. 십칠 세기에 일어난 현상이군요. 수는 무부프, 자, 뿌 <laughs> 앞에서 무부푸 뿌 앞에서 평순 모음 의가 양순음에, 평순 모음 의가 양순음에 동화되어 원순 모음 우로 변한 현상. 자, 모음이 자음의 순음성에 닮아가는, 순음성에 닮아가는 일종의 동화 현상으로 바라볼 수 있겠네요. 머물인데요. 머물. 자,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의가, 자, 무엇에 동화돼서요, 여러분? 양순음에 동화돼서. 양순음에 동화돼서, 자, 뭐가 되는 겁니까? 우로, 자, 바뀌어졌네요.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나서 얘도 형태 자체 변화라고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형태소 내부에서 일어나서 원순 모음화가 일어나니까 중세국어에서 서로 이렇게 대립을 이루고 있었던, 자, 의나 우 계열의 대립이 사라지게 됐겠죠. 자, 원순 모음이 일어나서 얘네들이 다 바뀌어져 버리니까, 우로 바뀌, 바뀌어지니까 대립에 의해서 각각 다른 어휘로 나누어졌던 단어들이 동음 이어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동음 이어로 바뀌어지는 것. 자, 여러분들이 이 밑에 있는 얘들은 뭐 보시면 되겠고요. 어려운 내용은 당연히 없으니까. 부가 부로 변했다. 그래서 불이 불로, 붙다가 붙다로, 붙이다가 붙이다로, 붙다가 붙다로. 그 다음 푸가 자, 푸로 변하는 것 다 똑같은 현상에 해당이 됩니다. 똑같은 현상에 해당이 되겠고요. 전설 모음화를 바라보면, 자, 의가 이제 <clears throat> 방금 전에 봤던 것은 의가 무엇으로 원순 모음으로 변한 거잖아요. 얘는 의가 무엇으로 변한 겁니까? 전설 모음으로 변한 겁니다. 치음, 시옷, 지읒, 치읒과 결합된 중설 모음 의가 전설 모음 이로 변한 현상. <clears throat> 얘는 좀 더 더 원순 모음화보다 더 늦게 이루어졌네요. 십구 세기에 일어났군요. 모음 의가 조음 위치에 영향을 받아서, 조음 방식이 아니라 조음 위치에 영향을 받아서 그와 비슷, 비슷한 위치로 닮아가는 동화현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와 비슷한 자, 그와 비슷한 위치로 닮아가는 동화 현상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다사리는 이 다시리는으로, 차자니가 뭡니까? <clears throat> 차자니의, 차즈니의 이가, 자, 이로, 안지대가 안지대로, 아참이 아치, 아침, 아침으로 바뀌어졌네요. 그 다음에 이제 보충은 위위의 변화인데, 불휘가 불희로, 자, 뿌리가, 자, 뿌리도, 자, 이런 뿌리가 뿌리로, 자, 뭐로, 이런 식으로 바뀌어졌는데요. 자, 얘들은 십구 세기에 일어난 현상입니다. 불이가 불이로, 뿌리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거, 위가 무엇으로? 이로. 불희가 요 이로 이렇게 변한 현상. 그래서 의가 이로 변한 현상, 십구 세기에 나타난 현상입니다. 자, 움라우트라고 하는데요. 이제 국문과에서 보통 움라우트를, 자, 국어학을 가르치는데, 우리 학교 문법에서는 저것을 가지고 뭐죠? 이모음 역행동화로 가르치죠. 이모음 역행동화로 가르치는데, <clears throat> 자, 후설 모음이 뒤에 오는 단모음이나 반모음에 닮아서 전설 모음으로 바뀌는 현상이라고 했습니다. 자, 현대 국어에서 잠깐만요. 어, 전설 모음화, <clears throat> 이모음 역행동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현대 문법에서는, 자, 여러분도 다 알고 있겠지만 다 한번 그려봅시다. 현대, 현대 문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순모음, 원순모음, 평순모음, 원순모음, 그 다음에 고중저, 여러분께서 알고 있는 내용이겠고요. 자, 고중저, 그 다음에 저모음은 개구도가 자, 더 크죠. 얘는 반개구, 얘는 폐쇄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정도는 여러분께서 다 알고 있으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현대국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면, 자, 얘는 오, 우 다이어트를 시켜버립시다. 자, 그러면 현대국어에서는 얘가 뭐죠? 에, 에, 외, 위가, 에, 에, 외, 위가. <clears throat> 자, 아으, 오우가 에외, 외위로 변한 현상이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여러분들 이렇게 변화가 된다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이쪽으로, 자, 수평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수평이동. 그래서 여러분들 현대국어에서는 이몸 역행동화, 이몸 역행동화에서 이몸 역행동화는 전설 모음이, 모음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얘를 이몸 역행동화를 전설 모음으로 설명, 이몸 역행동화를 전설 모음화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중세나 근대를 바라보면 전설 모음화와 현대 국어와 달리 전설 모음화는 의가 이로 변한 현상으로 한정이 되고, 의가 이로 변한 현상, 그 다음 움라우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현대 국어와 마찬가지입니다. 현대 국어와 마찬가지. <clears throat> 자, 현대 국어와 마찬가지라 했죠. 아어 오우가 에 외위로 변한, 바뀐 현상, 십구 세기에 일어난 현상입니다.
당연히 역행동화라는 건 뻔한 것이고 불완전 동화다. 저비가 제비로 바뀌고, 그 다음에 갈매기가 뭐가 됐습니까? 갈매기가 갈매기가 되고, 자미가 재미가 되고, 자, 후설 모음이 그에 대응하는 전설 모음으로 바뀌는 변화이므로 혀의 전후 위치한 대립이 형성되어야 된다. 십구 세기에 많이 일어나는데 이 시기 전설 모음 계열에 에의 이가 확립되어 있기 때문에, 자, 모음 체계와 음운 변화 사이의 상관성이 잘 부합되고 있다. 그래서 아가 에가 됐고요. 자, 아요, 아가 에가 됐고, 아가 에가 됐고요. 자, 뭐가 매가 됐고요. 자, 이런 식의 이모음 역행동화가 일어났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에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자, 뭐죠? 음운론은 마치도록 하고요. 자, 음운론, 글쎄요, 지금까지 내용 가지고, 자, 그건까지 내용 가지고 여러분들, 자, 지금 어느 정도 이해가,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시험 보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의미 없는 자잘한 것에 여러분들이 얽매여서 공부한 사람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정말 의미 없는 자잘한 것에 얽매여서 공부한 사람들 생각보다 진짜 많거든요. 제발 저 이제 좀 정신 좀 차리시고요. 공부할 것만 하시라는 말이에요. 공부할 것만. 자, 사기에 넘어가지 좀 마시고 말이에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이 시간 이후로 중세문법은 마치도록 하고요. 자, 이, 시, 이 시간을 기점으로 해서 중세, 중세문법 음운론을 마치도록 하고요. 중세문법 음운론을 마치도록 하고, 이 시간 이후에는 이제 중세문법 형태론, 즉 단어를 가지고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나중에 고등학교, 여러분들 교원임용고사에서 제일 많이 출제되는 파트는, 자, 뭐죠? 중세문법은요, 음운론, 형태론입니다. 음운론, 형태론. 자, 그런데 요즘 최근에는 음운이 좀 멈춰 있어요. 그쵸? 그러나 비중은요, 음운과 형태 두 가지가 대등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음운, 형태. 그래서 형태 비중이 요즘에는 생각보다 높습니다만은, 형태론의 비중이 생각보다 높습니다만은, 음운론과 대등한, 자, 비중이라고 생각하시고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요즘 수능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핫하죠. 형태론, 통시성을 고려해서 형태론에 되게 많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통사론은요, 우리 교원임용에서 통사론 같은 경우는 정말 잊을만 할 때 출제가 됩니다. 잊으려고 할 때 출제가 되고요. 그래서 음운론, 형태론이 여러분들이 좀 더 집중을 하셔야 되는 파트예요. 형태론, 음운론 집중을 하셔야 되는 파트라 있어요. 아, 그래서 형태론의 중요도가 요즘에 좀 높아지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단어의 갈래와 그 다음 단어 갈래와 두 개 품사로 이루어져 있죠. 첫 번째 단어의 갈래, 품사 뭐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우리가 형태론은 아, 단어 갈래가 아니에요, 여러분. 단어 형성 품사로 이루어져 있죠. 단어 형성 품사, 크게 단어, 즉 형태론은 단어 형성과 품사로 구성되어 있다. 자, 단어 형성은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될 건 파생어, 합성어다. 파생어, 합성어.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에게 덧붙여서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 얘는 현대, 우리 교원임용에서 출제될 때는요, 현대 국어와 연결해서 통시성에 집중해서 출제가 되고 있는 경향입니다. 그런데 예전 우리 교육과정에 의한 학교문법에서는 자, 중세 현대의 어떤 비교라는 관점 또는 통시성이라는 관점에서 출제가 됐는데, 요즘에 여기 하나가 더 끼어들어요. 근대까지 이런 관계를 고려해서 출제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을, 통시성을 여러분들 좀 고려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죠. 당연히 저도 여기에 맞추어서 수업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한다는 것 말씀드립니다. 자, <coughs> 단어 형성 제일 먼저 가장 기본적인 관점, 단어의 뭐죠? 단어 형성을, 단어를 들어가기 전에 제일 기본적인 관점, 형태소부터 설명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특히 중세국어에서는 이 형태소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알고는 넘어가야 되겠죠. 기본적인 개념 정도는. 자, 우리가 쉬는 시간을 갖고 형태론 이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